건물은 좋은 값에 팔리다이지만 팔리다가 아니라 이 건물은 좋은 값을 내놔. 그럼 받습니다. 내놔 받습니다. 알겠어요? 지금 뭐 느끼는 거? 어? 이 지문이 정말 명령이구나. 왜? 그냥 팔리다면 이 미국 사람들의 command가 전달한 느낌을 많이 잃어먹어요. 그냥 팔리는 게 아니야. 내놔 받을 수 있어. 내놔 받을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이런 논리다. 그러니까 다 보면은 장군은 병사들에게 앞으로 전진하기를 명령하죠. 서울타운은 좋은 경치한 나와라 나의 부하들아. 탁. 그는 French에 대해서 마치 부하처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값을 마음대로 부를 수 있습니다. 부르면 튀어나옵니다. 오케이? 우리 한번 testing 한번 해볼까요? A software engineer commands a good salary. 이 소프트웨어 이 기술자들은 어때요? 좋은 월급을 역시 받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워낙 이 사람은 기술이 좋아서 저 pay 얼마 줄까요? 했더니 300만 원 주세요. 응? 좋아. 그럼 내일부터 출근하게. 아, 됐어요. 350 주세요. 어? 왜 이래? 왜 말 바꿔? 싫으면 관두세요. 350 받을 수 있어. 그래서 350 준비했, 아, 됐어요. 400 주세요. 400 받을 수 있어. 사실 어때? 좋은 엔지니어는 여러분 좋은 월급을 어? 명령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여러분 의미는 하나의 이미지라고 제가 주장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다이어를 좀 잡아 나가겠다. 이게 우리가 변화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이제 두 번째는 영어 단어도 한자와 같다입니다. 자, English words are Chinese characters. 세상에 영어 단어가 한자와 같대. 중국. 你好吗? 어? 땡화. 한자와 같대요. 어머, 저 사람 이상하다. 어떻게 영어 단어 한자 같대? 뭐, 저리 엄마, 저 사람 환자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환자가 아니라 한자 같다고요. 오케이? 예, 영어 단어도 한자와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영어 단어는 자, 접두사, 어근, 접미어라는 마치 우리 한자에 보면 이렇게 의미가 분화되어 있듯 영어 단어도 나눠보면 대체로 모든 단어가 접두어를 포함하지는 않지만 주요하게 접두어 prefix와 그 다음에 root 그리고 suffix라는 이런 분화로 이렇게 분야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단어도 한자처럼 두 가지 이상의 의미 요소가 결합된 뜻 글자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 이 말은 여러분이 잘 받아들이셔야 할 게 이제 단어가 여러분이 어휘를 공부하시다 보면 이제 고급 어휘, 중고급 어휘로 만나게 됩니다. 이제 고등학교를 넘어가면 특히 대학 이렇게 넘어갈 때, 그렇죠? 바로 이런 단어와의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정말 안 받아들이면 환자와 같습니다. 알겠어요? 자, 어디 한번. 첫 번째. 자, subway 바로 지하철을 준비했습니다. 너무나 쉽네요. 어? Sub가 바로 아래라는 거거든요. Sub가 이 접두어로 아래를 나타내. 어떤 단어에 sub가 들어있으면 일단 아래라는 거예요. 우리 뭐 잠수함, submarine이라는 단어도 아시는 분 있죠? Submarine. 아래로 이렇게. 설마 잠수함이 물 위로 가겠냐고. 오케이? 아래로.
그 다음에 이제 뭐 way는 길이라서 뭐 그렇다면 아래로 가는 길? 이게 이제 지하철의 유래인데 정말 한자 같은 게 지하 그리고 철 얼마나 그죠? 지하와 철로 돼 있는 정말 쉽죠? 저도 이렇게 <clears throat> 한자를 쓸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안 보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 이렇게 대단하죠? 야, 무슨 영어 쌤이 이렇게 쓰는데 <clears throat> 철자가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철자가 영어는 철자가 어렵나 한자도 어렵네요. 그래서 여러분 힘들 때 앞으로 <laughs> 힘들 때 그래도 한자보다 낫지 이런 생각하면서 좀 희망을 갖기 바랍니다. 철, 네, 철 어떻게 철을 쓸 수가 없. 자, <clears throat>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 바로 지하철. 자, 쓸 수 있는데 일부러 이제 못 쓰는 척 예, 즐겁게 하려고. 네. Where's the nearest subway station? 바로 이럴 때 문장이죠. 가장 가까운 지하철이 어디야? 바로 우리 같은 매봉 station인데요. 바로 이 흔한 subway가 알고 보니 한자처럼 분화되어 있었군. 이걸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외운다는 건 사실 대단히 그죠? 어리석은 거예요. 자, 그래서 어원적 사고는 이미 우리 생활 가까이 침투해 있습니다. 사실 많은 단어들이 여러분 어원은 학문적인 단어만 써가 아니죠. 그러면 subway 타지 마세요. 걸어 다니세요. 어? 그리고 하긴 telephone 우리 전화기도 하지 마시고 그죠? 단어 많아요. 하긴 뭐 슈퍼주니어에 왜 슈퍼가 들어있는데 그렇죠? 이제 보니 슈퍼주니어는 몰라 다른 그 밴드들을 좀 무시하는지도 몰라. 자기들이 슈퍼야. 어? 뭐 우리 슈퍼주니어 와 신동 또 누구지? 신동 막 이특 오케이. 어? 그래서 나뭐 이특 닮았다는 사람이 있던데 만만하니. 자, 아무튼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슈퍼주니어 하듯 슈퍼가 위라는 걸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오케이. 어원적 사고 어렵지 않다는 거. 두 번째. 자, 이제 우리가 어원적 사고를 해야 될 이유가 있는데 바로 accost. 이 단어는 많이 모르실 거예요. 우리 여기 학생들도 많이 계시는데 보니까 어려운 단어예요. 다가가 말을 걸다거든요. 다가가서 이렇게 누군가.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익힐까? 물론 예문을 통해서 이렇게 어때요? A stranger accosted me on the street. 낯선 사람이 나에게 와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와서 어? 저기 오빠 이런 식으로 나한테 문덕 오빠 이렇게 사인 좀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여기 볼에다가요. 뭐 이렇게. 네. 자, 이럴 때 <laughs> A stranger accosted me on the street인데 이렇게 예문으로 익힐 수 있지만 이 어휘 자체를 봤더니 AD가 가까이라는 접두어이고 그 다음에 바로 어때요? 우리 coast라는 해안 다 아시죠? 이제 보니 이 단어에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바로 어원의 비밀인데 그렇다면 말이 되는 게 accost는 <clears throat> 여러분 사람이 해안이 있다면 어때요? 이게 요 옆구리. 옆구리가 해안 아닐까요? 그렇죠? 여러분 보기에 제 몸이 만약 한반도라면 이 부분이 동해안인가요? 서해안인가요? 동해안이죠. 이쪽은 뭐예요? 서해안. 그렇습니다. 자, 잠깐 어디 한번 우리 한반도 지도 한번 보고 확인한 다음에 잠깐만. 이거 잘 보시죠? 예, 이게 바로 우리나라 지도인데 제가 몸으로 한반도를 보여주면 잘 보세요. 지도와 똑같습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동해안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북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백두산 이렇게 비슷하지, 비슷하지. 오, 좋아. 비슷하다. 비슷한 박수. 오. <laughs> 예. 괜히 했다 싶어요. 예, 하지 말았어야 돼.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어떤 사람이 내 옆구리 와서 말을 걸었습니다. 바로 내 동해안에 와서 말을 걸었다. 맞지요? 자, 여러분, 어원적 접근은 이런 고급어휘들을 쉽게 익히게 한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앞으로 공부를 계속 하실 때는 반드시 어원적 사고, 마치 우리 한글 수준 올라가면 다 한자예요. 아시죠? 한자 하지 않고는 도대체 어떻게 한글의 수준을 올릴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이 이 부분은 어휘를 하다 보면 해야 되는 거지 그냥 하나의 방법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 자, 이제 <clears throat> 그 다음 보시면 자, 바로 그렇지요. 이 단어도 역시 고급어인데요. 여러분 알고 보면 텔레파시 아시죠? 응, 텔레파시. 물론 우리 발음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텔레파시 하면 절대 텔레토비 하긴 텔레토비한테 맞을 수 있고 telepathy입니다. telepathy. 자, 다 같이 telepathy. 오케이. 이음절로 스트레스를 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얘도 보면은 tele란 멀리와 그 다음에 어때요? 역시 path라는 느끼다에서 유래가 됐구나. 이렇게 단어들이 어려운 단어가 사실 알고 보면. 자, whales are known to communicate by telepathy. 이 고래들은 말이죠. 어때? communicate, 의사소통하는데 이심전심, 바로 텔레파시로 소통합니다. 고래들 대단한 것 같아요. 누가 아니에요. 고래는 저기 휴대폰으로 하는 거예요. 막 cell phone으로 해요. 라고 누가 말하던데. 아유, 웃기지 마세요. 어? 예를 들어서 동해안에 있는 고래가 여보세요. 서해안 고래? 그래. 저기 <laughs> 뭐야. 어떻게 괜찮아? 물 좋아? 그럼 아유, 중국 어선 때문에 힘들어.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어? 너 왜 딸꾹질하니? 나 술고래야. 이것도 하지 말았어야 돼요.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게 별로 이게 자, <clears throat> 아무튼 하긴 술고래들도 텔레파시로 합니다. 통해 그냥 팍 아, 어느 술 한 잔 콜 매니시. 자, 역시 고래들이나 술고래는 정말 텔레파시 없으면 못 산다. 오케이.
자, 바로 telephone, telescope를 통해서 영어 접도 tele 알 수도 있고, 알고 보니 path가 느끼다가 patient, patient가 고통을 느끼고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어원을 하다 보면 이미 아는 단어들을 다시 한번 깊이 음미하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쉬운 단어를 통해서 어원을 유추할 수 있다. 즉 어원에 대해서 겁먹지 말라. 어? 내가 한자가 제일 약한데 영어 단어 한자 같으면 못해 라고 하지 말라는 거. 오케이? 아까 철자 어려웠던 몰라도 된단 말이죠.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두 가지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통합해 보겠습니다. 방금 두 가지 얘기는 사실 따로따로가 아니라 의미 하나다와 영어 단어 한자와 같다는 같이 협력해서 우리의 가장 힘든 부분을 해결할 것입니다. 다의어의 다양한 의미의 비밀은 사실은 뭐다? 바로 어원, etymology, origin. 단어의 그 어원이 그 다의어의 비밀의 열쇠였다는 말이죠. 그래서 더더욱 여러분, 어원적 접근은 대단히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제가 증명할게요. 자, 이제 또 다른 어려운 다의어가 있습니다. 아까 draw에 비하면 정말 어렵죠. command도 우리는 넘었습니다. 드래프트를 넘어야 돼. 기초, 마시기, 통풍, 징집. 이거 아마 고등학교 수준에도 나오는 고교생이 익혀야 될 필수 단어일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자, 여러분, 드래프트는 사실 알고 보니 draw에서 아까 배운 draw, 끌다 해서 나왔대요. 얘가 끌다. 아니, 기초, 마시기, 통풍, 징집이 끌다가 된다고요. 응? 다 끌어당기는. 자, 여러분, 기초에서 아까 그림 기억나죠? 기초를 이제 차라리 제가 나중에 꿈이 사실 사전 만드는 거거든요. 사전을 왜? 이 의미들을 좀 바꾸려고 합니다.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의미를 잡을 수 있는 core meaning을 살리는 한글로 기초를 반드시 밑그림으로 바꿔버릴 거야. 밑그림. 왜? 어차피 그림이라서. 자, 마시기, 끌기예요. 통풍 끌기, 징집 끌기. 좀 뭐 보이지 않으세요? 이제 보니.